자유를 잃어버릴 때가 올 때에 여러분들은 이 모든 내막을 알고 있는 사람들로서 가장 먼저 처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자유대한민국의 자유는 지금 여러분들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직원들이 꽤 많이 나가고 있어요.
대한민국이 어디입니까?
퇴근하는 시간입니다, 지금.
개인의 자유와 생명과 모든 재산권을 인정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잘 살 수 있고 전 세계 10대 강국으로 설 수 있었습니다. 그런 이 부강한 나라를 여러분들이 팔아먹는 대역죄인의 길에 서지 마십시오. 지금이라도 양심을 고백하고 선언을 하십시오. 우리가 그 모든 일에 대해서 침묵하고 동조하노라고 국민들 앞에 회개하고 양심 고백을 하십시오.
맞아요.
그것만이 바로 이 자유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길이라는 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대한민국 공무원입니다. 여러분이 이 나라의 떳떳한 국민이자 공무원입니다. 만약에 범죄에 혐의가 있다, 이 내부적으로 문제가 있다, 그러면 당당하게 밝히지 못하면 언론사라도 제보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 나라의 공무원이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시행한 선거가 부정 의혹이 있다, 우리 국민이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공개하십시오.
여러분이 우리 국민의 의혹에 답변할 의무가 있습니다. 의무가.
책임을 지시고 국민들이 제기하는 모든 문제에 대해서, 부정선거의 증거에 대해서 명백하게 밝히십시오. 밝혀라!
밝혀라!
밝혀라! 총선 무효!
총선 무효!
부정선거!
부정선거!
범죄 집단!
범죄 집단!
양심 고백! 자유대한민국 만세!
만세!
자유대한민국을 지키십시오.
공무원 여러분, 여러분이 의심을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자료를 법이 허용하는 한 최대한 드러내면 됩니다. 국민 앞에 다 드러내면 됩니다.
공개하십시오.
여러분이 하신 투표함, 투표 개수기, 노트북 모든 자료를 국민에게 공개하시면 됩니다. 법정에 가서 그때 가서 내겠다, 이런 오만한 자세로 공직에 있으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국민의 공복입니다. 여러분은 유권자 국민의 봉사하는 공무원이지 정권과 특정 세력의 하수인들이 아닙니다.
중앙성
선관위 위원장이 엉뚱한 지시를 하더라도 그 지시를 따르지 않을 의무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선거 결과에 대해서 자료를 폐기하려고 하면 폐기하지 마십시오. 저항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국민의 의혹에 답변을 하고 당당하고 보람된 직장으로서 다녀야 되지 않겠습니까?
빵상자가 누구예요? <laughs> 빵상자 이름 특이하네.
여러분이 반드시 국민의 의혹에 투명하게 밝힐 때 이 나라가 공명한 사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공무원 여러분, 여러분의 부모 자식이 거짓말하라고 가르치지 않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집에 가셔서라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상사가 수상한 일을 하고 있지 않나? 우리 직장 동료가 엉뚱한 일을 하고 있지 않나? 잘 지켜보시고 내부 고발이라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반드시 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의 그 죄값을 치르지 않는 유일한 길입니다. 국민들이 제시하고 있는 사전투표한 봉인지의 서명이 다른 것을 밝히라! 밝혀라! 밝혀라! 서울, 경기, 인천의 여당과 야당의 투표 비율이 똑같다는 것에 대해서 너희들은 모든 사실을 증거하라! 증거하라! 증거하라!
이야, 차가 있네.
불법적인 QR코드를 써서 국민의 정보를 모두 남기고 그것을 토대로 해서 사전투표한 표 바꿔치기를 한 모든 죄악에 대해서 국민들이 제시하는 의혹에 대하여 해명하라!
직원 차인가 보네.
해명하라! 해명하라! 의혹에 대하여 해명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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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명하라!